여러분의 부동산 파트너 주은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북면 오곡리의 9억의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성상 사진의 지역 모습이고요. 진입로 확보를 위해 주택 앞필지까지 함께 매매하는 주택입니다. 총 면적은 두 필지 합해서 135평 정도고요. 총 매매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. 두 필지 모두 대지로서 이곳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매입하시게 되면 요 앞에 진입로 널찍하게 확보하시고 남은 공간은 작은 텃밭을 만드셔도 좋을 듯해요. 올해 열심히 공사 중인 세종 안성간 고속도로 덕분인지 이 북면 지역이 아주 핫한 지역이 되어 있습니다. 농취증 필요 없는 이 매물 궁금하시면 천안 목천 주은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더 좋은 매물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